롤스로이스와 팬텀 이천십구 년형 해외 보도와 알상식. 진정한 슈퍼 럭셔리 카라고 불리는 롤스로이스인데요. 롤스로이스는 어떤 회사이고 최고 모델 팬텀에 대한 해외 전문가들의 평가는 어떨까요? 알상식, 오늘은 이천십구 년 롤스로이스 팬텀의 해외 보도와 롤스로이스 회사와 관련된 알상식을 문스타트업에서 정리해 드립니다. 롤스로이스는 천구백육 년 찰스 롤스와 헨리 로이스가 힘을 합쳐 자동차를 만들면서 붙인 이름입니다. 먼저 롤스로이스 팬텀의 특징과 해외의 간단한 평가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롤스로이스 팬텀은 이천십칠 년 중반에 출시된 팬텀의 팔 세대 모델입니다. 비엠더블유로 주인이 바뀌고 나서는 두 번째 세대가 되겠습니다. 엔진은 육천칠백 씨씨 십이 기통 터보 엔진으로 비엠더블유에서 제작한 것을 사용합니다. 제로 투 식스티라고 하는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속도는 오 점 이 초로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동작을 구현합니다. 세계 최고라고 불리는 인테리어와 장비를 자랑하는데요. 토요타 캠리를 한 대 만드는데 열세 시간이 걸리는 것을 감안할 때 롤스로이스는 한 대를 만드는데 약 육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것이 가장 비교하기 쉬운 지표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거기다가 영국과 독일의 최고의 장인들의 손으로 만드는 것임을 감안하면 장인들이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 만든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양한 장비들이 들어가지만 재미있는 것은 차량의 바퀴 쪽에 카메라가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 카메라로 앞에 있는 도로들을 미리 스캔해서 차량의 조건들을 최적화시킵니다. 그리고 지피에스 장치도 사용해서 차량의 현재 위치와 속도를 감안해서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실시간으로 최적화시키는 작업들을 진행하는 똑똑한 차량인 것이죠. 그럼 롤스로이스 자동차 회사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할까요? 천구백육 년 설립 이후로 자동차를 만들며 세계 최고의 자동차라는 호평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천구백십사 년 정부의 요청으로 항공기 엔진을 만들게 되고 이 항공기 엔진은 나중에 미국과 유럽 항공기 엔진으로 사용하게 되죠.
물론 항공기 엔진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롤스로이스는 전쟁 후에도 자동차와 함께 비행기 엔진을 만드는데요. 이것은 비엠더블유가 비행기 엔진을 만들다가 비행기 엔진을 만들 수 없게 된 것과는 다른 경우이죠. 어, 문스타트업에서 앞편에 제작했던 알상식 십팔 편에 보면 비엠더블유의 비행기 엔진 이야기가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동차 부문으로 최고급 차라는 평가를 받으며 천구백이십 년대에 미국의 공장을 짓기도 하는 롤스로이스인데요. 천구백삼십 년대 럭셔리 스포츠카를 만들던 벤틀리를 합병해 한 회사 안에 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벤틀리와 롤스로이스가 관계가 있다, 또 한 지붕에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에 롤스로이스가 제트 엔진 개발에 아주 많은 돈을 투자하게 되면서 회사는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또 롤스로이스도 워낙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 판매에 있어서도 당시 여러 가지 경제 상황에 따라 판매량에 큰 차이가 있었던 것도 회사가 어려워지는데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하지요. 롤스로이스는 영국 정부의 지원을 받으며 자동차 부분을 매각하게 되는데요. 롤스로이스가 자동차 부분을 매각하게 되면서 비행기 부분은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겪으며 유지하게 되죠. 자동차 부분 매각이 진행될 때 폭스바겐이 상표권을 사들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엔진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품을 비엠더블유가 공급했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비엠더블유가 롤스로이스의 새로운 주인이 되는 것으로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비엠더블유가 소유권을 갖는 것으로 공표가 됩니다. 사실 이 과정에서 롤스로이스가 자동차 부분을 매각할 때 폭스바겐이 좀 더 높은 금액을 써냈기 때문에 상표권과 소유권을 갖게 되었던 그런 사례가 있었던 것입니다. 롤스로이스 팬텀의 팔 세대에는 새롭게 만들어진 플랫폼이 처음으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 플랫폼은 롤스로이스에서 최근에 처음으로 내놓은 대형 에스유브이, 컬리안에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는 전 세계 여러 나라에 판매되고 있지만 연간 생산량은 정책적으로 약 사천 대를 넘지 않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가 또 고급 브랜드를 생산 판매해온 경영의 노하우가 반영된 결과라고도 설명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경제 상황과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 판매 대수의 편차가 커질 수 있다는 그런 사실 때문에 그런 편차로 인한 회사 경영의 어려움을 최소화하려는 일반인들은 모르는 그런 경영 전략이 숨어 있는 것이죠. 이렇게 슈퍼 럭셔리 브랜드도 외부 여건에 맞춰서 생산량을 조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생산량도 미리 예측하고 조정하는 그런 것들을 볼 때 우리도 이런 좋은 차를 타고 있는 분들이 했던 것처럼 또 우리들도 외부의 여건의 변화에 맞춰서 미리 상황을 준비하고 대비하는 지혜와 센스, 그런 노력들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롤스로이스 그리고 팬텀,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